안녕하세요. 원슈타인입니다. 요즘 근황이 어떤지, 예전에는 제가 산책을 진짜 좋아하고 자전거 타는 거를 정말 좋아해서 많이 돌아다녔는데 지금은 그러지 못하고 있죠. 그거 빼면은 솔직히 음식을 배달로 먹는다는 점? 그거 <laughs> 빼고 달라진 게 많진 않아요. 원래도 사람을 그렇게 많이 만나진 않았고 며칠 전에 그 음식을 시켜 먹었는데 배달을 먹을 때도 이게 다른 것 같아요. 배달해주시는 기사님이 음식을 집 문 앞에 놔두고 다시 내려가셔서 전화를 해서 음식 문 앞에 뒀습니다. 가져가시면 돼요. 이렇게 얘기해 주셨거든요. 이제 그 만나면 좀 그러니까 바로 앞에서 사람끼리 만나는 게 불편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배려해 주신 것 같은데 그런 점도 되게 다르더라고요. 코로나로 인한 고충. 코로나 고충은 원래 지금 제가 쇼미더머니도 나오고 되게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이전보다 많이 넓어졌는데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없어요. 많이 모이면 안 되고 공연 같은 것도 없고 그래서 뭔가 그런 게 조금 아쉽고 그런 게 고충이에요. 그래서 이 에너지를 다 어떻게 사용할까? 지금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. <laughs> 작업하고 집에서 여러 사람들과 이렇게 소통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다 고충을 하나씩 해결하고 있습니다. 코드 클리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이유. 이게 정말 많은 아티스트가 이 힙합이라는 장르를 좋아하는 팬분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좋은 메시지를 전달하고 에너지를 공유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냥 그거 자체가 좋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 참가하면 어떨 것 같은지. 그 동전 한 입처럼 진짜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 거잖아요. 아, 이게 노래방에 나올까? <laughs> 그러면은 노래방에서 최고겠다. 약간 그런 게 좀 기대돼요. 프로듀서 구스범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비트를 들어보면서 이 앞부분에 뭔가 남미권 억양 들리는 저거? 저런 거 듣고선 약간 처음에 브룩햄프턴 시그니처 사운드가 생각났고 되게 저는 솔직히 구스범스님에 대해서는 잘 몰랐었는데 이 비트를 듣고 느낀 거는 되게 감을 못 잡겠어요. 어떤 분이신지.
킬빌이 떠오르네요. 좀 킬빌. 좋아요. 좋습니다. 네. 구스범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. 구스범스님 좋습니다. <laughs> 잘하면 좋은 케이스. 너무 음악이 좋으면 그냥 다 좋아하는 스타일. 어떤 내용을 가사에 담을 예정인지. 저는 약간 어쩔 수 없잖아요. 지금 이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집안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마음대로 활동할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건데 이 시간을 최대한 손해보지 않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후에 이 미래를 위해서 대비할 수 있는 시간으로 사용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뭔가 나 지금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나만의 공간에서 엄청 열심히 비축 중이야. 이거 끝나기만 해봐. 나 진짜 내가 계획한 거대로 열심히 살고 열심히 할 거야를 좀 느끼게 사람들이 감화돼서 같이 에너지를 충전하고 되게 비장해지는 그런 느낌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가사를 적었습니다. 프로젝트에 함께하면 좋을 것 같은 아티스트. 누구든 환영, <laughs> 누구든 환영입니다. <laughs> 본인 verse 뒤에 바로 나와줬으면 하는 아티스트, 피하고 싶은 아티스트, 그 이유. 본인 verse 뒤에 바로 나와줬으면 하는 아티스트는 잘 모르겠는데 피하고 싶은 아티스트 레원. 레원님이 저를 떨어뜨렸기 때문에 <laughs> 잘 지내고 계세요. <laughs> 코로나 끝나면 가장 하고 싶은 것. 공연. 공연 레벨업하기. 공연을 많이 해서 좀 더 경험을 많이 쌓고 그러고 싶어요. 그리고 내 팬분들도 만나고 싶고. 코로나로 지친 사람들에게 한마디. 다 같이 의기투합해서 잘 넘깁시다. 요즘 또 늘어나고 있잖아요. 확정자의 확진자들. 잘 넘어가고 건강하게 다시 코로나 이전의 그 분위기가 생길 수 있도록 노력하고 버티고 이왕 이렇게 된 거 혼자 있는 시간 동안에 자신의 것을 아주 잘 준비하고 그래서 다시 만납시다.
인사가 늦었네. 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가워요. 저는 던밀스.